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목사님도 날씨가 너무 풀려가지고 잘 지냈어요. 따뜻한 이제 봄이 오는 것 같아요. 자, 우리 친구들도 따뜻한 봄에 집에만 있지 말고 엄마 아빠랑 공원에 가서 산책도 하고 또 자전거도 타고 또 스포츠 활동도 하면 좋겠어요. 자, 오늘 하나님 말씀 계속 우리 승리하는 생활 하고 있는데 오늘 5번째예요. 그래서 오늘 제목은 승리의 결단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밑에 있는 글자 읽어볼까요? 시작! 승리를 위해 하나님께 넘기세요 라는 제목을 가지고 오늘 여러분과 저와 하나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자, 먼저 하나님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좀 길어요. 그래서 길지만 천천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로마서 시작! 로마서 6장 13절 말씀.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어주지 말고 오직 너희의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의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로마서 6장 13절 말씀. 오늘 너무 길죠? 근데 너무 어려워할 필요 없어요. 이것은 뭐냐면 여러분들의 손이나 발이나 여러분들의 귀에 여러분들의 그 지체를 어떻게 해요? 죄 가운데로 쓰지 말게 하고 누구? 하나님께 드리는 그런 지체, 그런 팔이 되고 그런 말이 되고 그런 눈이 되고 그런 귀가 되고 그런 입술이 될 수 있도록 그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고 말씀하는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 생각하면 돼요. 우리의 지체를 하나님께 드리라는 것이에요. 오늘 로마서 6장 13절 말씀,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다시 한번 우리 친구들 길지만은 천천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로마서 6장 13절 말씀. 또한 너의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어주지 말고 오직 너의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로마서 6장 13절 말씀. 그래요. 여러분 한 주간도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의 손과 발과 말과 귀와 눈들이 죄 가운데로 가지 않게 하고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 드리며 하나님의 의의 무기로 선한 일에 그 무기로 사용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 드리라는 말씀이에요. 이 말씀 한 주간 꼭 기억하면서 여러분들 생활했으면 좋겠어요. 자, 여기에 하준이 친구가 있어요. 하준이 친구는요, 붓글씨. 여러분, 여기는 영어를 쓰잖아요. 한국말이나. 근데 <coughs> 죄송합니다. 한국에는 붓글씨를 써요. 근데 하준이가 붓글씨를 쓰려고 그러면 잘 되지 않아요. 그래서 엉망진창이 나니까 이 하준이가 막 짜증을 내는 거야. 에이! 나 안 할 거야! 하는데 아빠가 옆에 있다가 그걸 보더니 하준아, 짜증내지 마. 아빠가 도와줄게 하면서 하준이 손을 잡고 너는 내가 따라하는 대로 그냥 따라오기만 하면 돼. 아빠가 그려줄게, 아빠가 써줄게 하고 그렇게 써 나갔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래요. 이 한자가 아주 멋있게 예쁘게 잘 써졌던 거예요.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도 우리가 하준이가 아버지 손에 붙들렸을 때 잘 한 글씨를 썼듯이 우리가 하나님의 손에 붙들리고 살아가고 생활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신다는 그 말씀을 오늘 하려고 합니다. 성경에 보니까 불가능하게 오늘 전쟁 가운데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일들이 있어요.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오늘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 친구들 한번 잘 들어보세요. 그래요. 이스라엘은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있었어요. 똑같은 나라였어요. 근데 남유다에는 누가요? 히스기야 왕이 다스렸어요. 몇 년 동안, 14년 동안 다스리다가 글쎄 아수르 제국에서 그 산헤드립 왕이 이 유다 히스기야 왕이 있는 유다 땅을 점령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공격하려고 했던 거예요. 그래서 그 땅을 내가 점령하겠다고 이야기하고 막 쳐들어왔던 거예요. 그리고 그 주변에 있는 다른 나라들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해요? 이 아수르 제국에 다 점령당하고 말았어요. 이제 남은 거는 유다의 히스기야 왕이 있는 그 나라만, 그 지역만 남은 거예요. 이제 예루살렘을 공격해야겠다 하면서 이 산헤드립 왕이 그 군사들을 데리고 그 예루살렘을 향해 진격했던 거예요. 히스기야 왕은 이 이야기를 듣고 어떻게 했을까요? 오기 전에 그 예루살렘 바깥에 있는 물이 막 흐르는 강이, 냇가가 있는데 거기를 막아버린 거예요. 왜냐하면 전쟁을 하려고 하면은 물을 먹어야 되니까, 물이 너무나 귀중하기 때문에. 그런데 그거를 막아버리고 그 사람들이 못 오게 해야겠다. 그리고 성벽을 건축하고 또 보수하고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이 히스기야 왕은 전쟁할 준비를 했던 거예요. 그리고 산헤드립 왕은요, 그 군대는요, 어떻게 했어요? 앗수르 제국의 산헤드린 왕은요, 그 계속해서 예루살렘을 향해 진격을 했던 거예요. 특별히 거기에 한 장수를 데리고 나왔어요. 그 나는 어떻게? 앗수르의 군대 장관 랍사게시다 하면서 그 예루살렘 성벽에 군인들을 다 데리고 와서 그 포위를 하면서 딱 섰던 거예요. 그 예루살렘을 지키고 있는 그 히스기야 군대들은요, 그 랍사게의 사람을 보면서 너무나 두렵고 떨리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랍사게는요, 어떻게 해요? 이 예루살렘의 성의 군대를 성을 지키고 있는 그 군사들을 향해서 막 하나님을 비방하고 조롱하고 그 다음에 히스기야 왕을 비방하고 잘못됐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행동이에요. 그죠? 하나님은 남을 비방하거나 남을 조롱하거나 그런 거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것들을 얘기하고 있어요. 그것은 바로 죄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어떤 친구는요, 엄마 주머니에서 돈을 와서 훔칠 때도 있고, 어떤 사람은요, 어떤 형이 막 자기보다 조그만하니까 막 어떻게 해요? 위협하는 사람도 있고, 또 왕따 시키는 친구들도 있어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것들이에요. 오늘 로마서 3장 10절에서 11절 말씀에 보니까 의인은 하나도 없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요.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은 의인이 아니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죄를 짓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벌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심판을 받게 되는데 그것은 하나님과 같이 있을 수 없고 분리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과 같이 없으면 얼마나 불행할까요? 그죠? 하나님은 여러분과 함께하고 싶은데 우리 가운데 죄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와 함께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심판받는데 그것은 지옥으로 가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과 목사님과 우리 엄마 아빠들을 어떻게 해요? 그냥 그쪽으로 가게 놔둘까요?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놀라운 계획을 갖고 계셨어요. 그것은 바로 뭐예요? 이 땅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우리 죄 지은 사람들을 향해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피 흘려주시고 또 3일 만에 부활하시고 하늘나라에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는 거예요.
요한계시록 1장 5절 말씀 보니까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시켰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를 죄 가운데서 예수님의 피를 흘려주심을 통해서 우리가 해방되고 자유함을 얻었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 친구들과 함께하기를 원하고 그 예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는 것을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이 랍사게 군대 장관은 어떻게 했어요? 계속해서 그의 잘못도 모르고 히스기야를 미혹하고 히스기야에 대해서 비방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조롱하고 계속해서 이야기했던 거예요. 야, 너희는 히스기야에게 미혹되지 마. 히스기야에게는 능력이 없어. 아무것도 할 수 없어. 그러니까 히스기야를 믿으면 안 돼. 그가 능히 너희를 건져내지 못할 거야. 너희를 지키지 못할 거야. 하면서 이 랍사게 군대 장관은요, 계속해서 예루살렘 성의 군인들을 향해서 이야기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히스기야 왕은요, 이 군대장, 그 백성, 군인들에게 이야기했어요. 아무리 앗수르 제국의 군대들이 뭐라고 얘기해도 너희들은 아무 대꾸도 하지 말고 가만히 듣고만 있어라 하고 이야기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 군인들은요, 유다의 군대들은요, 히스기야 말에 순종했던 거예요. 계속해서 얘기해도 가만히 듣고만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이 랍사게는요, 어떻게 했을까요? 또 앞에 나가서 연설도 하고, 야, 항복하라! 그리고 또 어떻게 해요? 편지를 썼어요. 히스기야 왕한테. 히스기야, 너희가 며칠의 시간을 줄 테니까 너희들이 항복을 안 하면 우리가 쳐들어갈 것이다 하면서 편지의 글을 다 썼어요. 여러분, 히스기야는 이 편지를 받고 어땠을까요? 놀았을까요? 싸움할 준비를 하고 있었을까요? 아니에요. 히스기야 왕은요, 기도했어요. 누구와 함께? 이사야 선지자와 함께 히스기야 왕은요, 기도했어요. 그가 입고 있던 왕복을 찢어가면서, 그리고 <coughs> 죄송합니다, 베옷을 입고 그가 하나님께 기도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왕복을 찢은 것은 뭘 얘기하냐면 큰 하나님 앞에서 큰 결심을 하면서 슬픔을 표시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베옷을 입었다는 건 뭐냐면 가장 낮은 마음을 하나님께 나타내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이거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하나님이 전쟁 하나님께 맡깁니다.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세요 하고 히스기야 왕과 이사야 선지자는요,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여러분, 어려움과 문제가 있을 때 하나님께 기도한 왕이 되었던 거예요. 히스기야 왕은요. 여러분들은 어떤가요? 여러분들은 어때요? 여러분 문제나 어려운 문제 해결하지 못하는 거 두려움이 있을 때 어떻게 해요? 여러분 기도하시나요? 엄마 아빠가 싸워서 두려운 마음이 있어서 그럴 때도 하나님께 기도하나요? 또 엄마가 아파가지고 힘들 때 어떻게 해요? 기도하나요? 아니면 천둥과 번개, 큰 형이 나를 괴롭히고 또 개가 와서 막 으르렁거릴 때, 여러분 그럴 때 어떻게 해요? 어떤 친구는 막 도망가는 친구도 있고 있을 텐데 어떻게 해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믿는 어린이라면 여러분의 문제와 어려움을 하나님께 넘기세요. 하나님께 맡기세요. 오늘 베드로전서 5장 7절에 보니까 너의 염려를 다 주님께 맡기라. 그가 너희를 돌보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요. 이런 어려운 문제가 있으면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믿는 어린이라면 하나님께 넘기세요. 하나님께 맡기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그 어려운 문제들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신다는 거예요. 히스기야 왕도 어땠어요? 하나님께 맡겼어요. 하나님께 이야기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셨던 거예요. 어떻게 해결해 주셨을까요? 이 이스라엘 앗수르 군대들이 어떻게 해요? 어떤 일이 일어났다고요? 앗수르 군대들이요, 자기 나라의 다른 나라들이 쳐들어와 가지고 망하고 있다니까 이 군대들이 어떻게 해요? 자기 앗수르 제국으로 간 거였어요. 전쟁할 필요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해요? 그냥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신 거예요. 그러나 이 랍사게 어떻게 해요? 산헤드린 왕은요, 내가 안 되겠어. 지금까지 여기서 내가 이 예루살렘을 치려고 했는데 나는 있을 거야 하면서 예루살렘 성을 점령할 거야 하면서 기다리고 다른 병사들은요 다 가버린 거예요. 그리고 또 이 산헤드립의 이 군대들은 어떻게 해요? 이 히스기야 왕한테 또 편지를 써서, 야, 내가 너 시간을 줄 테니까 항복하고 이 예루살렘을 나한테 주어라 하면서 이야기했어요. 이 히스기야 왕은요, 이 백성들과 군사들을 모아놓고 이야기했어요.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이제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실 것입니다. 천하 만국의 주만이 여호와의 신인 줄을 알게 될 것입니다 하고 이 이야기를 하고 히스기야 왕은요 또 하나님께 나가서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되었을까요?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하나님 어떻게 되었어요? 그 다음날 보니까 병사들이요, 다 죽어 있는 거예요. 여호와의 사자가 나가서 앗수르 진중에 18만 5천 명의 사람들이 다 시체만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께 맡겼더니 하나님이 그 일들을 해주셨던 거예요. 이 유다 백성, 유다 군대들은요, 아무 일도 안 했어요. 하나님께서 주의 천사를 보내서 그렇게 하셨던 거예요. 여러분, 히스기야 왕은요, 그래서 이 소문이 널리 널리 퍼지게 돼가지고 사람들이 이 히스기야 왕에게 선물도 주고요, 이 히스기야 왕에게 어떻게 해요? 와가지고 인사도 하고 그랬어요. 그런데 앗수르의 강력한 라이벌인 바벨론 제국들이 사절단을 보내서 히스기야 왕을 높이고 잘했다고 칭찬하고 선물도 갖다 주는 거예요. 그래요. 이런 것들이 이 히스기야 왕은요, 하나님께 감사한 것이 아니라 나중에는 어떻게 해요? 이것이 교만한 마음이 든 거예요. 그게 하나님이 하셨다는 게 아니라 자기가 한 걸로 생각하고 교만한 마음이 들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히스기야 왕을 목숨을 거두기로 결정했던 거예요. 그러나 이 히스기야 왕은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하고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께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또 히스기야 왕의 그 목숨을 연장시켜 주셨던 거예요. 히스기야 왕에게 교만한 마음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또 히스기야 왕이 잘못했을 때 또 그에게 잘못을 뉘우칠 기회를 주셨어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그 히스기야 왕 시대에 진노를 당하게 하지 않고 그 다음 세대에 했던 거예요. 그리고 계속해서 히스기야 왕은 부귀와 영화를 누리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모든 일에 형통하게 하고 승리하는 삶을 살았던 사람이었던 거예요. 그래요. 하나님께 잘못한 것을 회개하고 용서를 구하고 하나님께 맡겼더니 하나님께서 그의 삶을 형통하게 해주셨던 거예요. 잘되게 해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믿는 자녀라면 어떻게 해요? 여러분의 문제와 어려움을 하나님께 넘기세요.
여러분의 문제, 엄마 아빠랑 싸울 때 힘들어하는 그 문제들, 또 혼자라고 생각하는 것들, 또 번개치고 무서운 것들, 또 큰형들한테 어떻게 해요? 괴롭힘을 당하는 것, 친구들에게 왕따 당하는 것들, 그런 것들이 하나님께 어떻게 해요? 넘기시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으로 돌보시는 하나님을 여러분들이 어려울 때 찾아보세요. 그리고 문제와 어려움을 주님의 손에 어떻게 해요? 넘기면 되는 거예요. 주님의 손에 맡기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께서 처리하실 것을 믿고 감사하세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 로마서 6장 13절의 말씀 여러분 기억하고 있나요? 우리의 지체를 죄 짓는 것에 무기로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지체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로 하나님께 드리면 하나님께서 그 무기로 우리를 사용하실 거라고, 그 무기를 통해서 우리의 지체를 통해서 사용하실 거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어려운 문제 또 힘든 것이 있다면 하나님께 넘기며 살아가고 생활할 수 있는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목사님이 우리 엄마들한테 이번 주 한 주간도 어떻게 해요? 승리를 위해 여러분이 생활할 수 있도록 만들었어요. 상기물을. 한 주간도 여러분들이 집에서 생각하고 또 엄마랑 함께 한번 해보는 시간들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한 주간도 그냥 지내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어떻게 승리하고 결단해야 되는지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한 주간도 살아갔으면 좋겠고 승리 생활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할 수 있겠죠? 예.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 말씀 주셨는데 하나님, 히스기야 왕은요, 어려운 문제가 있을 때마다 하나님께 맡기고 넘겼어요. 기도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셔서 승리를 얻을 수 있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도 우리들도 하나님 문제, 어려운 것들, 두려움, 우리가 해결하지 못하는 것들 하나님께 넘기는, 하나님께 드려지는, 하나님께 내려놓는 그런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도 승리하며 생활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